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요, 프로토스의 마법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High Templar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기본 마법이 없습니다. 반드시 업그레이드를 하셔야 되는데요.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이 건물을 가시면, Templar Archive 가시면 Psionic Storm이라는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해주시고요. 자, 주력 기술이죠.
생각은
이거를 쓰면은요,
전투 준비 완료.
여기 안에 있는
공격을 시작하자.
모든 유닛들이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나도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마법이고요. 자, 그리고 Templar 업그레이드 하나 더 해주셔야 돼요. 그게 무엇이냐? 바로 이 Psionic Storm은 mana가 75예요. 자, 근데 이거 업그레이드를 해주시면요, mana가 50이 늘어납니다. 자, 근데
너의 존재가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Templar가 나왔을 때 보세요. 지금 마나 몇인지?
카사르 템플라
50입니다. 자, 50에서 75까지 채우는데 시간이 꽤 걸려요. 그래서 만약 이 Templar 나오자마자 나왔어요, Templar가. 견제를 해야겠죠.
구름에
나오자마자 견제를 해요. 가요. 견제를 갔는데 도착했더니 mana가 안 돼요. 그래서 스톰을 못 쓰는 그런 불상사가 일어납니다. 근데 아까 몇이었죠?
카사르
50이었죠. 50. 자, 근데 이 마나 업그레이드를 해주면요, 나올 때 보세요.
카사르
62부터 시작합니다. 엄청난 차이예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해주시면 도착할 때 거의 돼 있습니다. 반드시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하나 더, mana가 250이기 때문에 만약에 꽉 차 있다면 스톰을 3방이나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업그레이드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뭐 Psionic Storm은 됐고요.
도움이 필요한가?
자, 그리고 옆에 있는 이게 무엇이냐? Hallucination인데요. 자, 이 Hallucination을 업그레이드를 해주시면 할 수가 있는데, 자, 바로 mana가 100이 필요합니다. 이거 하면요, 이렇게 환상이 만들어져요.
같은 생각 경계를 늦추지 않는
모든 유닛 됩니다. 건물은 안 돼요. Psionic Storm도 건물에는 데미지를 입힐 수 없습니다. 자, 근데 이 Hallucination은요, 이 보라색 mana가 사라지면 없어져요. 그리고 공격 데미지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냥 한마디로 허상이에요, 허상. 없는가. 근데 상대한테는요, 상대한테는 이게 Hallucination인데 저한테는 보이죠? 상대한테 이렇게 보여요.
느껴진다.
그래서 뭐가 진짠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 장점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Hallucination을 해서 같이 Arbiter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상대방은
도나 두이
이거와 같은 이미지를 보게 되겠죠. 예, 그런 방법이 있고요. 자, 그리고 하나 더.
구름에 응하라.
이 Hallucination 유닛은요, 방어력이 약해요. 그래서 공격을 당하면요, 사라집니다. 이렇게 공격을 당하면 사라져요. 자, 그리고 마법에도 사라집니다. 이렇게 스톰, 이런 특히 마법에 너무 약해요. 원래는 오래 가요. 진짜는 오래 가는데 이런 마법에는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자, 그리고 이 Psionic Storm 말고도 뭐 저그의 Ensnare, 그 다음에 Defiler에 있는 Plague, EMP 이런 것들에도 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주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자, 그렇게 해서 뭐 High Templar는 이제 설명을 다 해드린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Dark Archon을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피드백이 무엇이냐? 기본 마법인데요. 자, 이거를 쓰면요, 나한테 차 있는 마법의 데미지가 들어가요. 자, Templar는 체력이 적어요. 40이죠. 근데 mana가 100이 넘어요. 그러면 피드백을 썼을 때 사라집니다. 모든 마법 유닛한테 쓸 수가 있어요. 자, Arbiter도 자, 워낙 근데 체력이 많아서 죽진 않는데, 자, 어떤 효과가 있냐? mana도 사라지는데 체력도 깎입니다. 두 가지 효과가 있어요. mana만 사라지는 게 아니라 mana가 사라지면서 그만큼 데미지를 깎아요. 죽지 않더라도 mana를 깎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마법이 되겠죠. 근데 반면에 이렇게 mana가 없어요. 그럼 죽지 않습니다. mana가 없는 유닛이었기 때문에. 자, 그거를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굉장히 좋은 능력이죠. 마인드 컨트롤입니다. 이게 무엇이냐? 꼬시는 거예요. 예. 메딕 꼬시려고 만든 마법은 아닌데요. 자, 모든 유닛들을 뺏어올 수 있어요. 심지어 다른 종족의 유닛 다 뺏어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걸로 일꾼을 뺏어서 SCV나 드론을 뺏어서 새 출발을 하는 그런 플레이가 가능하기 때문에 빨무에서는 정말 엄청난 사기라고 할 수 있는 종족이죠. 자, 그리고 이제 Maelstrom이라는 mana인데요. 그 전에 이제 이거는 Dark Archon 에너지 업그레이드입니다. 뭐 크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자, Maelstrom이 뭐냐? Maelstrom은 이제 묶어두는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묶어두는 역할을 하는데, 뭐 프로토스 같은 경우는 zealot 되고요. Templar, Dark Templar 다 됩니다. 근데 dragoon은 안 돼요. 이거는 뭐 외워두셔야 될 것 같아요. 특별한 기준은 제가 잘 모르겠는데. 자, 그리고 공중 유닛 프로토스는 안 돼요. 안 됩니다. 근데 저그 유닛은 다 됩니다. 모든 저그 유닛은 지상군, 공중 다 됩니다. 안 되는 게 없어요. 자, 그리고 이제 테란 같은 경우는 마린 되고요. Medic, Ghost, Firebat, bionic은 다 돼요. 근데 메카닉은 되지 않고 공중 유닛도 되지 않습니다. 네, 그거를 알아두시고요. 자, 이제 milestone까지 됐고요. 자, Arbiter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Arbiter는요, 이렇게 기본적으로 이렇게 cloaking 역할이 있고, cloaking 기능이 있고요. 이렇게 공격도 할 수 있는데 워낙 데미지가 낮아서 공격용으로는 사실상 쓰이지 않는 유닛입니다. 그러다 맷집이 좋고 굉장히 비싸고 가스가 많이 드는 유닛이기 때문에 소중히 다뤄야 돼요. 자, 이 리콜이라는 마법이 있고요. Stasis Field라는 마법이 있습니다. Stasis Field 먼저 알려드릴게요. 자, 이건 Arbiter mana예요. 에너지 반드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 이걸 안 하면 200이에요. 200으로는 자, 리콜 마나 몇이죠? 150이죠. Stasis Field는 100이죠. 두 개 합치면 250이에요. 마나 업그레이드 하면 둘 다 쓸 수 있어요. 예를 들면 Stasis Field 쓰고 리콜도 된다는 거예요. 자, 굉장히 엄청난 차이기 때문에 마나 업그레이드를 반드시 해주시고요. 자, Stasis Field 먼저 알려드릴게요. Stasis Field는 사용을 하게 되면 주변이 이렇게 얼어요. 자, 근데 특이하게도 여기 안에 있는 유닛은 죽지도 않고요. 마법도 안 걸리고요. 그 모든 것도 걸리지 않아요. 일정 시간 동안. 몇 초인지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일정 시간 지나면 풀려요. 근데 그 사이에는 죽지도 않아요. 핵마저도 안 죽습니다. 에너지가 사라졌죠? 죽지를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아무것도 방해받지 않는 상태라 보시면 됩니다. 자, 본인 이외에 모든 유닛한테 걸 수가 있어요. 이렇게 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첩으로 들어갑니다. 예를 들면 뭐 여기에 probe가 4마리가 있어도 4마리 다 얼어 들어갑니다. 몇 마리가 있든 다 올릴 수 있어요. 자, 그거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정말 중요한데요. 리콜이란 게 있는데요. 이 리콜은 한마디로 순간이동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순간이동. 순간이동인데 자, 예를 들면 이 아비터로 리콜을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R을 누르고 여기에 있는 유닛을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순간이동이 됩니다. 어느 지형에 있든 굉장히 멀리 있어도 돼요. 이 아비터만 움직여준다면 병력은 가만히 있어도 돼요. 어디든 움직이면서 초보분들은 그냥 세워놓고 일꾼을 데리고 오고 싶다. 자, 데리고 오세요. 이렇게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리콜도 이제 기술이 있거든요. 자, 근데 얼린 유닛은 못 데려옵니다. 얼린 유닛은 데려올 수가 없어요. 근데 락다운 같은 경우는 와집니다. 알아두시고요. 자, 리콜은요, 이제 보통 아비터를 세워놓고 이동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 왜 그러겠어요? 공격을 받기 때문에 이렇게 세우면요, 상대의 적진을 가면 분명히 미사일 터렛이나 이렇게 유닛들이 공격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우고 리콜을 하다가는 아비터는 터지고 리콜이 안 돼요. 자, 그럼 어떻게 하느냐? 바로 기본적으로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렇게 리콜을 하는 겁니다. 움직이면서 리콜을 하는 거예요. 움직이는 상태로 화면 지정으로 이렇게 리콜을 하는 겁니다. 자, 근데 조심해야 될 게 리콜을 해놓고 움직이면 리콜이 안 돼요. 자, 보세요. 리콜을 했어요. 근데 움직여. 그게 무슨 말이냐? 움직이면서 리콜하는 건데 움직이지 말라니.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우클릭을 하면서 리콜을 눌렀는데 방향을 또 틀어요. 그러면 마나는 사라지고 리콜이 되지 않습니다. 엄청난 불상사죠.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한 다음에 리콜을 눌렀으면 움직이는 그대로 경로를 바꾸지 마세요. 이렇게 바꾸지 마세요. 이해하셨나요? 자, 그리고 하나 더. 바로 이 리콜은요, 어떻게 보면 버그인데요. 예약 리콜이라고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 예약 리콜이 무엇이냐? 보통 이 리콜을 막기 위해서 테란 같은 경우는 EMP라는 마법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그 EMP를 자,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자, 그 EMP를 맞더라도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리콜을 했어요. 그럼 EMP 맞아도 리콜이 됩니다. 이해하셨나요? 자, EMP가 뭐예요? 마나가 사라지는 건데 만약에 여기 있는 상태에 EMP를 맞았어요. 그러면은 리콜을 못 씁니다. 마나 사라져요. 마나 0 됩니다. 근데 간 다음에 내가 이거를 명령을 한 상태에서 EMP를 맞잖아요. 그러면은 리콜이 됩니다. 이게 바로 예약 리콜이에요. 네, 이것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항상 리콜은 움직이면서 이렇게 vessel이 있더라도 빠르게 리콜 명령을 내리면 이렇게 리콜이 된다는 점 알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프로토스의 마법 다뤄봤는데요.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